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퇴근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어, 이번 영상이 제 김퇴근 채널에 올라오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년 반 동안 해오면서 느꼈던 소회, 고마움, 그리고 또, 어, 죄송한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첫 영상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에 올렸습니다. 제가 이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그날이 제 생일이기 때문이에요. 뭔가 특별한 날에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그때 딱 맞춰서 올렸었거든요. 어, 우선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뭐 자기개발, 취미와 같은 이유도 있지만 사실 당시에 되게 정신적으로 힘들 때였어요. 매일매일 제정신이 아니었어서 아, 이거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다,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몰두할 걸 찾았었어요. 그래서 찾은 것이 늘 하려고 생각만 갖고 있었던 유튜브였던 거죠. 그런데 실제로 유튜브 하면서 그 망가졌던 정신이 온전히 잘 회복될 수가 있었어요. 그 여러분 덕분입니다. 당시에 제가 좀 스스로 존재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댓글로 뭐 영상 재미있어요, 잘 보고 있어요, 어, 다음 영상 올려주세요 하시는데 어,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때 처음 알았어요. 저를 기다리는 누군가 있다는 것이 굉장히 기쁘고 즐거운 일이구나 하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얻은 즐거움, 회복된 자신감이 현실에서까지 영향을 주더라고요. 그때 현실에서 제 일적으로도 그렇고 그 사람 관계에서도 그렇고 좋은 일이 많이 생겼었거든요. 유튜브를 하고 나서. 그리고 유튜브를 이 년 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. 제 채널에 처음으로 댓글을 주신 분 아이디를 아직도 기억을 해요. 그러니까 강범, 영어로 강범 이렇게 써있는데 그분이 아, 영상 재미있어요, 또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주셨단 말이죠. 전 처음에 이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그 구글에서 초보 유튜버들 힘내라고 이렇게 에이아이가 달아준 댓글인 줄 알았어요. 왜냐면은 그때 조회수가 막 팔, 십 이럴 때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분과 댓글 대댓글 주고받다가 어, 이거 사람이었네 라고 이제 알게 됐죠. 그리고 부산에 사는 구독자분 만나서 일 박 이 일 놀다 온 거를 영상으로 만들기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신기한 경험이에요. 왜냐면은 유튜브 아니었으면 평생 모르고 지냈을 사람이잖아요. 또 한 번은 회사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분이 왜 영상 안 올리세요? 하시길래 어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 같은 회사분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이셨더라고요. 유튜브 덕분에 얻은 즐겁고 재밌는 경험이 많습니다. 그런데 유튜브를 그만하는 이유는 제가 자꾸 죄송한 일만 만드는 유튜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예요. 제가 유튜브는 이 년 반을 했지만 중간중간에 쉰 적들이 많아서 사실 실제로 한 기간에 일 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그 바쁘다는 만병통치약 같은 핑계로 네다섯 달씩 쉰 적이 여러 번이고 최근에도 한 두 달 쉬었었고요. 직장인이다 보니까 퇴근 후에나 주말에 영상을 만드는데 현실의 일 때문에 자꾸만 업로드를 못하는 게 죄송하더라고요. 사실 죄송하다는 걸 알면 올바른 해결책은 더 열심히 업로드하는 것임을 아는데도 이렇게 현실의 핑계로 그만두게 된다고 말씀드려서 너무나 죄송하고 송구스럽습니다. 그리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직장인임에도 영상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좋은 자극이 돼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도 계셨을 텐데 실망감을 드리게 된 것 같아서 너무나 죄송합니다. 영상은 더 이상 올라오지 않겠지만 진로 문제나 뭐 이직, 뭐 퇴사와 관련돼서 고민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질문하셔도 됩니다. 그 댓글을 주세요. 그 아무 영상이나 댓글 주시면 저한테 알림이 오거든요. 제가 확인하겠습니다. 아니면 메일로 주셔도 됩니다. 제 채널에 그 정보라는 데를 누르면 그 제 이메일 주소가 뜰 겁니다. 제가 최근에는 브이로그만 올렸지만 원래 시작을 회사생활 조언, 뭐 이직, 퇴사 이런 영상을 올려서 그런지 커리어 관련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아, 제가 이거 가져왔는데 처음에 제가 유튜브 할 때 요거 가면 쓰고 회사생활 관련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. 음, 되게 뭔가 추억이네요. 이거 쓰고 막 춤도 추고 막 이랬었는데 아무튼 편하게 질문 주시고 제가 정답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제 이십 대 절반을 퇴사와 이직으로 날려먹은 입장으로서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김퇴근이라는 부캐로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. 제 이름은 김종훈이고요. 서른네 살에 대전에 사는 직장인입니다. 그럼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